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오늘은 오싹오싹 공포특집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가볼까요? 이 마법의 요술봉으로 함께 가보자요. 뾰로롱 얍! 옛날 옛날에 엄마랑 아빠가 살았는데 엄마가 임신을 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어, 수술을 했는데 아기가 잘못 태어났어요. 그래서 의사가 당황을 해서 최대한 엄마한테 아기를 안 보이려고 했죠. 그런데 엄마는 눈곱이 있는지 빨리 아기를 보고 싶어서 의사 선생님을 재촉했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어쩔 수 없이 보여줬는데 아기 얼굴이 전체 다 눈알이었어요. 몸도 하얀색이고 눈, 코, 입도 없는데 얼굴이 눈알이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아기를 안고 집으로 데려갔어요. 그래서 아빠가 엄마를 반겨주려고 어, 마중 나왔는데 가려던 참이었는데 아빠가 와서 참 다행이네요. 엄마가 가려던 참이었는데 아빠가 와서 참 대양, 다행이었는데 마중 나왔던 거였는데 아기가 잘못 나왔다고 엄마가 나왔어요. 엄마가 말했어요. 그래서 아빠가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해 달라고 말했는데 엄마가 그냥 말할 것 없이 그냥 아기의 얼굴이랑 몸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아빠가 눈이 휘둥그레져서 황당을 했어요. 그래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상담소에 가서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어떻게 해야 우리 아기를 우리 아기를 예, 우리 아기의 얼굴을 잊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사장님. 그래서 사장님이 말했어요. 응, 그러면 아기를 베란다에 지금 몇 층이죠? 어, 우리는 팔 층이요. 그러면 팔 층에 베란다가 있나요? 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아기를 떨어뜨리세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오케이라고 했어요. 애기의 얼굴을 입고 어, 평, 어, 달리 맨날 맨날 평화롭게 살고 싶었거든요. 아니면 다른 예쁜 아기를 낳던가. 그래서 얼른 집에 가서 아기를 베란다에 버리려고 했어요. 아니, 떨어뜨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아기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어, 푹 쉬고 다시 일어나서 엄마는 아빠가 좋아하는 사과와 한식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아빠는 어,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밥 다 됐다고 엄마가 말해서 아빠는 어, 엄마의 밥이 맨날 맛있어서 빨리 나왔지요. 그랬더니 오늘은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한식이 나왔네요. 그래서 빨리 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어떤 전화가 왔어요. 휴대폰이 아니라 옛날이어서 그냥 어, 그 전화기였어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일 층이다 라고 전화가 온 다음에 그 전화를 한 사람이 끊었어요. 그래서 아빠는 다시 뭔 소리지 하고 장난 전화인가 한 다음에 밥을 다시 퍼먹었어요. 그런 다음에 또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번엔 엄마가 받으러 갔는데 삼 층이다 라고 외쳤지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장난 전화인가 하고 또 그 전화한 사람이 끊었는데 또 밥을 먹었는데 여보, 여보는 무슨 전화 왔어요? 엄마가 갑작스럽게 전화를, 아니 아니 말을 하자 아빠가 당황스럽게 얘기했어요. 어, 저는 일 층이라고 왔는데요. 저는 삼 층이라고 왔는데 그럼 혹시 두 칸으로 우리 집까지 올라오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엄마가 생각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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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겠죠. 그래서 아빠가 말했는데 에이, 설마 아빠가 어, 혼잣말을 했어요.
또 전화가 오자 아빠가 전화를 했어요. 그 옆에 엄마가 어, 어, 무서워서 어, 심장을 움켜잡고 있었죠. 그래서 또 그 전화한 사람이 말했어요. 오 층이다 했어요. 그런 다음에 또 전화를 뚝 끊었어요. 음, 이상하다. 점점 무서워지네. 그랬더니 어, 일 분 있다가 또 전화가 왔어요. 이번엔 엄마가 받았지요. 아빠는 또 무서워서 심장을 계속 움켜잡고 있었죠. 엄마가 전화를 받자 그 사람이 또 말했어요. 칠 층이다 라고요. 곧 있으면 우리 층에 오겠는데요? 하고 엄마가 전화를 끊고 말했어요. 어, 두 칸씩 올라오면은 아, 혹시 엘리베이터로 두 칸 올라가는 건 아닐까요? 아니에요. 분명히 우리한테 전화가 왔으니까 어, 팔 층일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빨리 짐을 싸서 창문 밖으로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전화가 왔어요. 팔 층이다. 이제 곧 비밀번호를 누르겠다. 해서 빨리 창문 밖으로 뛰어나가려던 참이었는데 문을 활짝 열었어요. 엄마, 아빠, 나 왜 베란다에 던졌어? 그 사람이 그 눈알 애기였다지 뭐예요? 내가 하늘에 가서 하느님한테 또 빌고 또 빌어서 이렇게 됐잖아! 하고 애기가 말했어요. 왜 버렸냐고 말 안 하면 내가 손에 든 피 묻은 칼로 엄마 아빠도 눈알 얼굴로 만들어버릴 테야 하고 그 눈알이가 말했어요. 미안해 눈알아. 우린 네 얼굴이 너무 괴상하게 생겨서 사람들한테 놀림을 당할까봐 너무 무서웠단다. 그래서 그게 다야? 그게 다냐고. 내가 태어나자마자 하룻밤 사이에 내가 하늘에 갔잖아.
그러고 눈알이가 말했어요. 으, 용서치 못해. 엄마 아빠도 눈알 얼굴로 만들 거야. 해서 눈알이가 어, 엄마 아빠도 얼굴을 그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 후로 그 가족은 어, 굉장히 슬펐답니다. 여러분 어땠나요? 오늘의, 오늘의 첫 번째 공포특집. 나중에 또 공포특집 해드릴게요. 여기서 문제 나갈게요. 여러분들은 혹시 무서웠나요? 안 무서웠나요? 아니면 뭔가 아, 무서운 이야기 공포증 있는 사람은 이거 안 보셔도 돼요. 세 번째, 이제 진짜 문제 나갑니다. 그 눈알이는 엄마 아빠가 미안하다고 했는데 왜 엄마 아빠를 눈알로 만들어 버렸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눈알이는 왜 한 칸씩 안 올라오고 두 칸씩 올라왔을까요? 그리고 세 번째, 음, 엄마 아빠는 어, 왜 거기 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상담소에 가서 이야기하고 생각도 하지 않고 오케이라고 했을까요? 그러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도 여기서 눌러주세요. 안녕! 댓글에 꼭 날라, 남겨줘야 돼요. 안녕! 마법의 장미꽃.